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미국의 종편TV, 미국의 민낯 속살을 들여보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이에요, 저 레이님.
오래간만인가요?
네.
예. 아, 왜 이렇게 바쁘셨어요?
꽤 됐죠?
예.
아, 예, 뭐 그냥 원래 사람이 예, 뭐 저기 쇠도 이렇게 담그 이렇게 불에 이렇게 있을 때 때려야 된다 그러는데 이 쉬고 나서 때리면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바쁠 때,
갑자기 쇠가 된 기분? 예, 그러네요. 예.
그렇죠. 쇠는 그냥 뜨거울 때 때려라. 그래야 되는데 저희가 약간 조금 게을러진 것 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또 오늘은 한번 민낯을 볼까요?
예, 오늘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 놀라시겠지만, 제목 보셨죠? 그죠? 예.
네, 제목 봤죠, 우리.
미국의 속살, 그 민낯에서 갑자기 미국이 아닌, 나이지리아의 속살.
아, 그 유명한 나이지리아 scam.
예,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의 속임수.
그렇죠.
그거에 대한 것을 또 한번 말씀하시겠네요.
그렇죠.
예.
오늘 되게 좀, 재밌는 주제인데요. 예.
그렇죠. 뭐 오늘은 정치 얘기도 안 하고, 사회 얘기도 안 하고, 뭐 이런 얘기 안 하니까 오늘은 좀 쉬어가면서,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예, 바로 들어가시죠.
예.
네.
어느 날 제게 이메일이 왔어요.
아니, 어떤 이메일이 왔을까? 이메일은 수없이 많이 오는데?
이게 되게 이제 이런 이메일이 이렇게입니다. 아, 뭐냐. 자기가 무슨 은행이나 정부 혹은 뭐 국제기구 직원인데 당신의 친척이나 가족인 모모 씨가 거액 예금을 놔두고 죽었다.
예. 그렇죠. 뭐, 그거, 저도 뭐, 받아본 기억이 있는데, 직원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자기가 무슨 뭐, 큰 변호사 이 펌에, 뭐, 상속 담당 변호사인데, 자기가 손님 중에 하나가 엄청나게 많은 유산을 은행에 넣어놓고 했는데, 야, 진짜 뭐, 백방으로 찾아봤는데, 뭐 그 유산 이름 된 사람도 없고, 그 뭐 상속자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찾아봤더니, 당신이 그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스펙을 가지고 있더라.
가장 가깝더라. 그렇죠, 이제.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연락을 했으니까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예.
이러면서 그 로펌 있잖아요. 변호사 그 펌.
예.
제가 한번 찾아봤어. 정말 있더라고, 그 펌이.
아, 그러니까 이제 거액을 받게 이제 도와줄 테니까 연락처를 달라. 연락처가 중요한 거죠, 그죠? 예.
그렇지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연락처를 줘.
예.
그럼 뭐가 올까요?
이제 구좌번호가 오겠죠, 돈 달라고.
아, 그래서 이제 돈을, 그러면 또, 뭐 순진한 사람이 있으니까 돈을 보냈어.
예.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떼이는 거죠.
아, 연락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아예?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응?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갖다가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냥.
글쎄, 그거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속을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도대체?
근데 이제 이게 오가면서, 그러니까, 작게는 뭐 수천 달러, 수만 달러까지 이제 돈을 이제 보내달라고 그러죠.
음, 음, 예, 어. 그러니까 뭐, 일반 사람이 생각할 게, 아, 내가 뭐 수수료 요만큼 보냈는데, 혹시 모르지 또 잘 되면 이 엄청난 돈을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꾸 이제 속아 넘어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게, 한국인한테만 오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요?
<laughs> 예, 이 모든 이메일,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이메일로 자기들이 알겠을 때 무차별적으로 보냅니다.
음, 음. 그 무차별적으로 보는데, 또 어떤 사람은 또 순진한 사람 있잖아. 아, 내가 나의 출생의 비밀을 나도 잘 모르는데, 혹시 그런 게, <laughs> 혹시 그런 게 있지 않나?
출생의 비밀, 누가 말 많이 보면, 예, 예.
어, 예, 이래가지고 또, 뭐, 잘 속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근데 분명 이 자기와 이 상관이 없는 거를 알면서도, 아, 나에게도 이렇게 행운이 생각이 들면서 이성을 잃는 거죠, 그때.
음, 어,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제 돈을 딱 보내면 바로 연락이 끊어지고, 그러면 뒤늦게 후회감이 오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근데 뭐 이런 이메일 말고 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속인 건 있나요?
아니, 다른 것도 또 있어요. 로또 사기가 또 있어요.
아, 그게 아마 90년대쯤 됐을 거예요. 그 무슨 뭐 sweepstake라 그래가지고 저도 뭐 메일로 그때는 뭐 이메일이 아니라 메일로 오는데 뭐 당신 앞에 뭐 이렇게 있는데 무슨 번호가 세 개가 있는데 뭐 이거를 뭐 이렇게 보내면 그 중에서 하나가 돼서 뭐 100만 불을 했는데 뭐 저쪽 옆에 동네에 있는 어떤 아저씨는 뭐 어?
네, 그렇죠. 네, 네. 그때 이메일이 잘 없었으니까요. 그렇죠. 이제 이게 뭐냐면, 예, 어느 날 메일로, 이게 종이 메일로 엄청난 금액 로또가 당첨됐다고 이제 딱 오는데, 근데 그런 로또 전 산 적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뭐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그런 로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근데 그런 게 와요.
음. 그리고 우편물에 도대체 그럼 뭐가 이제 오는 거예요, 그 안에 특별하게.
그러니까 이제 거기 보면 이제 구체적인 넘버, 그럴듯한 금액, 뭐, 금액도 되게 커요.
음, 음,
수백만 달러 아니라 뭐 거의 뭐 몇억 달러 정도죠.
예,
근데 아래는 이제 더 믿게끔 다른 그 당첨됐던 사람들 좋아하는 그런 대형 수표 있잖아요. 이런 거 들고 막 이러는 이런 거.
예,
우리가 정부에서 그 로또 당첨자 나오면 공개하잖아요. 똑같은 그런 사진을 보여주면서 막 좋아하는 그런, 아, 저 사람 진짜 좋겠다.
그렇죠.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사진이 이제 보여주죠.
그러면 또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processing fee라든지 뭐 이런 수수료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하겠네요.
그렇죠. 보내야죠. 예. 예, 그럼 이제 연락이 끊어져요.
하긴 뭐, 이런 사기가 있었답니다.
예.
어떤 사람이 그 LA 타임즈인가 뭐 뉴욕 타임즈에 조그맣게 광고를 냈대요. 조그맣게.
음.
당신이 지금 이 아래 주소로 5달러를 동봉해서 보내면 돈을 엄청나게 버는 방법을 보내주겠습니다.
음.
라고 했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5달러를 보냈다는 거야.
오불을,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뭐 5불 있으나 없으나 뭐 이렇게 뭐 커피 두 잔 정도 가격인 게 아이 뭐 믿거나 말거나 뭐 보내보자.
가르쳐주면 되는데,
이런 심리를 또 이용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러고 나면 아니, 그렇게 그것도 사기인데 공권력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신고 접수를 받습니다.
받아요?
네.
받고 나면 뭐예요?
수사를 하죠.
수사를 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잡았다는 얘기는 하나도 못 들었어요.
아니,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 야, 사기는 네가 당했으니까 <laughs> 그것도 네 맘대로야. 뭐 이런 거예요?
<laughs> 그런 거죠. 이게 얼마나 이게 국제적으로 문제가 됐냐면요.
음.
그러니까 그 미국 외교를 관장하는 그 국무부 홈페이지에, 네, 폼페이오 아저씨가 있네.
아, 지금 저 폼페이어 아저씨가 있는
거기 가보면 이제 그 홈페이지 아예 이런 사기를 조심하라고 이렇게 그런 그 글이 나와요.
음. 아까 뭐 조심은 하라. 그런 건 있긴 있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흥미로운 거는 그 미국인 중에서 이런 그 사기를 당하고 화가 나서 나이지리아까지 직접 간, 전화번호가 있었으니까 나이지리아까지 간 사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뭐 결국은 수수료를 엄청 띄었다는 얘기네.
아, 근데 이제 수수료가 이제 컸었나 보죠.
네.
근데, 이 사람이, 이 범인이 사기꾼에서 살인범으로 바뀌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아, 결국 요단강을 건너가셨네요.
예, 찾아간 사람이 죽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아,
알고 보면 무시무시한 얘기예요, 이게.
그래요.
네.
근데 도대체 이게 얼마길래 또 이 사람들의 그 이성의 눈이 뒤집어지고 도대체 이러는 거예요?
이게 돈 앞에 장사가 없다는 게 이런 건데, 특히 이제 이게 남의 돈, 공돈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이지리아 사기라고 하는데, 로또가 당첨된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커미션 많이 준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거액이 돈이 있는데 이걸 반출해 갈 때 너가 일부 도와주면 이 구좌를 빌려주거나 수수료를 주면, 커미션을 주겠다, 이런 거.
그렇죠. 네. 음. 그 커미션 얘기는 많이 봤어요. 그 상속회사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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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금액이 굉장히 엄청나요.
음,
그러니까, 무슨 이게 뭐 몇만 불이거나 집 한두 채 값이면 사람들은 에이 하고 넘어갈 텐데 너무 금액이 크니까 아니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보면서 있고 또 그다음에 호기심 때문에 그냥 답장을 이렇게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네. 그래요. 아,
네, 근데 어쩔 때는 이런 게 몇 개씩 오고 며칠간 안 오기도 하는데 이 반출 같은 경우에는 뭐 3,200만 불, 뭐 2,600만 불 이런 금액인데 거기에 10%나 30% 커미션을 준다고 하니까 금액이 크죠.
음. 뭐, 음, 음. 아니, 근데 뭐 참, 걸려드는 사람도 별로 있지는 않을 텐데 참 대단히 열심히 하고 그 사람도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전 세계에 스팸 메일 보내잖아요.
음,
근데 이들이 굉장히 분업이 잘 돼 있대요. 그래서 분업이 잘 돼 있고 수익성이 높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이지리아가 수억 명이 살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금융실명제도 없고 그래서 계좌를 없앴다 만들기 너무 쉬운데 이 사람들이 수억 통을 갖다가 전 세계에 이메일 보내요.
음. 아, 음,
그 중에 0.00001%가 답장이 오겠죠?
음, 음,
친절하게 이제 그러면 답장이 오면 친절하게 답을 해주는 거죠. 아, 절차는 이거고 뭐고, 야, 너는 진짜 뭐하다 이렇게 있고, 그렇죠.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거의 뭐 분업화되어 있다고 보면 되네.
이제 설득하는 팀도 있고, 완전 이게 조직범죄죠.
아, 그죠. 뭐 하긴 저희도 그 뭐 이 경영학이나 이런 데 이 마케팅 시간에 보면 그 DM이라고 해서 direct mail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네.
그 무차별로 이제 메일을 보냈을 때 그쪽에 그때 배울 때 뭐가 있었냐면 1,000개의 메일이 갔는데 한 개가 respond로 왔다. 그러면 그건 엄청나게 잘 짜여진 direct mailing 마케팅이다.
그러니까 이 나이지리아 scam, 이 나이지리아 사기는 마케팅이 아주 충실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음. 그러니까 마케팅의 원리 이용한 거예요.
배울 게 많네, 진짜.
원론을 그대로 이용한 거예요.
아, 이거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배울 게 많네요.
음. 하여간 어쨌든 그 뭐 중국발 그 저기 보이스피싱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것도 비슷한데 하여간 세상 물정을 모르는 사람 은근히 도와주는 척 하면서 결국은 이렇게 뺏어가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이건 사람들에게 완전히 요행수를 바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뭐 그런 경험이 한번 있었다면서요.
네, 제가 이제 90년대 말이에요.
네.
이게 이메일 받은 게 아니고 전화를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사촌 누나의 남편.
누구한테? 아니 그러면 그분이 사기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분은 이런 중동이나 이쪽에 출장을 갔었대요.
어.
근데 거기 가서 자기 눈으로 돈을 이렇게 행랑 같은 거에 넣는 거를 봤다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저는 믿었죠.
아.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뭐 캐나다에 뭐 지금 기억나면 센츄리 파이넌스 뭐 그런 회사에 그게 이제 맡겨져 있으니까 돈 든 행랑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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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동동행당이
예, 그걸 갖다가 수천 달러를 내고 토론토에서 그 돈을 찾아가지고 오라 뭐 이러는 거죠.
음. 음. 자기 돈도 아닐 텐데?
근데 이제 수수료를 받을 생각을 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당시에 제가 이제 온라인 웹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그 센츄리 파이낸스라는 회사가 어디 진짜 있는지 봤는데 아주 이름이 비슷한 금융기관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음. 음.
가볼 수도 없는데.
그래요? 아주 흥미롭네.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게. 아, 점점 재밌어지네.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거는 왜냐면 사촌 누나의 남편도 직접 봤다니까 뭐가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응, 응. 남편이지. 어. 음, 음. 그렇지.
그래서 근데 뭐 내가 얼마를 놓고 카드 긁어서 돈을 하도 그만큼만 받아도 뭐 손해날 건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행랑을 제가 그날 가서 받았어요.
음.
근데 받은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가지고 와요? 은행에 도로 놓을 수도 없고 이 돈이 뭐냐 그러면 뭐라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비행기에 가지고 탈 수도 없고 이게 현실적으로 좀 그렇다고 이게 말이 되나?
어. 그래서 뭐 주위 사람들한테 뭐 좀 이렇게 inquiry를 해서 뭐 좀 도움을 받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도 지금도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분, 예?
음, 음, 음. 네.
또 이렇게 좋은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상해서 변호사 선배한테 전화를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경우에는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그런데 그래도 워낙 저희 이제
어.
가까운 사람이니까.
가까운 사람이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또 봤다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그 얘기가 되게 재밌어요. 그분은 얘기가 저를 믿는데요.
음, 음,
근데 자신의 고객 중에 그런 경우가 있어서 돈을 날린 사람이 있다고요.
음.
그분 얘기가 저를 믿는다는 얘기니까 너가 허튼 소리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기 친구 중에 그런 일을 당한 사람이 있으니까 아, 저기 봐, 잘 생각해봐라.
아, 어, 어, 음,
그래서 요즘도 그분을 이제 간혹 한인타운에 계신 모 변호사예요.
예, 예.
보면 이게 속으로 감사합니다 생각을 해요.
그래요.
네.
그리고 그런 거 보면 비교적 그 좋은 경험을 아주 일찍 하셨네.
그렇죠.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온갖 이런 메일이 오면은 코웃음을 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예, 그렇죠.
아, 되게 한가하겠구나, 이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예.
그, 뭐, 이런 케이스 비슷한 거로 그전에도 한 10여 년 전일 거예요. 이 코리아타운 한인사회에 C 플러스라는 그 금융 투자 융자를 사기한 거 있었죠.
아, 저기 뭐야, 폰지 사기, 폰지 사기.
폰지 사기.
예, 예.
예. 그것도 그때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이 포텐셜, 이 먹이기한테 그거를 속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온다는 거야.
음,
어이, 사장님, 오늘 점심 어떠세요? 한가하세요? 딱 그런다는 거예요. 그럼 나 오늘 점심 괜찮은데? 그럼 아, 그러세요? 그럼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러고 아침 한 10시쯤 온다는 거예요.
예. 좋은 차를 타고?
그렇지. 좋은 차로 타고 그래놓고 아, 타시죠.
어,
점심 먹으러 가시죠 하면서 딱 태워가지고 LA 공항을 딱 간다는 거예요.
오,
그래놓고 거기서 샌프란시스코행 비행기를 딱 탄다는 거야.
오,
그래갖고 샌프란시스코의 그 Bay Area 있잖아요, 거기.
예.
그 뭐, 저기 뭐, 그 저 피어 원 뭐 이런데.
아,
거기 가가지고 또 근사한 seafood 음식을 딱 먹인다는 거야.
250불짜리나 300불짜리.
그렇지. 그래놓고 딱 또 다시 와서 LA에 1시쯤 비행기 타고 딱 와서 또 그 멋있는 차로 해서 딱 모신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뒤집어지는 거지. 맨날 저기 로컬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칼스 주니어 이렇게 먹고 있다가 칼스 주니어 먹고 있다가 갑자기 비행기 타고 샌프란시스코 가서 이렇게 먹으니까 야, 얘네들은 정말 응?
음. 칼스 주니어. 예.
재력 있고 있는 회사다.
그때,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저도 이제 들은 얘기인데, 이거 아마 신문에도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음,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어떤 분이 이제 투자를 거기다가 하려고 했는데 왠지 찜찜한 거예요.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뭐 30%가 뭐야?
왜냐면 너무 이자를 잘 주고 하니까, 아, 뭐, 그전 퍼센테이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
어, 어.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어느 날 그랬대요. 나는 찜찜해서 난 큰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으니까 내 돈을 다 줘.
음,
그랬더니, 바로 몇 분 있다가 돈을 100만 불이 넘는 돈을 그냥 갖다 주더래요.
음,
가져가시라고.
음.
그 집에 가져와서 이제 그 양반이 밤새 잤겠죠?
또 엮인 거야.
아, 자면서, 야, 이거, 돈을 이렇게 바로 줄 줄 알면 이거 괜찮은데 내가 왜 안 하는 거예요?
아,
그 다음날 자기 돈과 자기 친구 돈까지 끌고 해가지고 가서 돈을 맡기면서 잘 좀 키워달라고 그랬대요.
플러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또 꼬인 거죠.
엮인 거지.
근데 이런 사람 중에 또 뭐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은 너무 이제 마음에 안 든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이 자기 자녀를 거기 취직을 시켰어.
오,
취직이 돼서 근데 자기 자녀가 취직해서 맨날 안을 보잖아요. 근데 보면 리포트가 뭐 투자한 리포트 같은 게 막 나오는 거예요. 이거 그래 이제 아들한테 물어봤겠죠.
음,
그 회사 비즈니스 잘 되는데 어우 run very well이라 그랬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앞장서서 나서서 자기 친구 중에 돈 있는 사람, 원래 이렇게 돈 있는 사람들, 돈 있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네트워크 있잖아요. 다 불러다가 해가지고 그게 수억 달러를 갖다 밀어 넣었지요.
그렇지. 아,
그래서 이게 사건이 커졌던 건데, 재밌는 건요, 시청자 여러분, 재밌는 거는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 그 돈을 맡긴 사람은 한 명도 소송을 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
왜냐?
왜냐? 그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니, 뭐 얘기 드리죠.
음,
첫째는 뭐냐면 그 사람들을 상대로 은행들은 소송을 했어요. 무슨 웰스파고라든 이런 은행들은 이 사람들이 사기다 그래가지고 소송을 해가지고 아마 뭐 좀 돈 받아낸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은 소송을 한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유는 뭐냐? 이분들이 세금을 제때 내면서 벌었던 돈이 아니고 다 약간 뭐랄까 뒤쪽으로 번 돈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 돈이 소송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걸리잖아요.
그렇지. 세금 포탈. 음. 그러면 그게 다 수익으로 판명이 돼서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납세를 안 했다는 거로 해서 그렇지.
네. 그렇죠. 이미 돈 날렸는데 거기까지 세금까지 내니까 그거는 배가 아파도 그냥 아 내가 지나가다가 차에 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지. 음, 그래요. 네. 야, 오늘도 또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또 헤어져야 될 시간이 있는데, 자, 오늘도 한 줄 평.
아, 이게 결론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자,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아, 나에게도 행운이란 것은 절대 없다. 열심히 힘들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리 견물생심이라 그래도 탐욕은 패가망신의 선봉이다. 열심히 일하시고, 그 다음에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근데 너무 공자님 말씀 같은데 좀 다른 얘기가 없으세요?
네.
제가 이거 좀 옆에 쿡쿡 찌르는데.
아, 그래요? 헛된 꿈 꾸다가 쪽박 찹니다.
아, <laughs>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은데요?
조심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아유.
자, 그럼 오늘은 이만 줄이겠는데 저희가 제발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제발, 제발,
제발 찍어주시고 좋아요, subscribe 해주셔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제발.
제발.